에밀리 뽑기를 한번 해봅시다. 뽑기 전에 일반 기원부터 스물세 개 있으니까 이십 분만 해보면 되겠죠? 뽑기 기록은 마지막에 긍지 뽑고 사십오? 확률업 구간은 아직 안 들어가겠네요. 뭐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. 어? 잘 나오질 않는데 이게 나오네? 음, 역시 확률업 구간 안 들어가면은 나올 생각이 없구나. 자, 이제 오늘의 에밀리 뽑기 한번 해봅시다. 뽑기 기록이 바로 직전에 시구인 나오고 이 스택이네요. 일단은 제로에 가깝게 해서 시작을 하는데 혹시라도 픽돌이 뜨면은 데히야가 지금 아직 명함도 없어서 데히야가 떴으면 좋겠고, 치치는 성능 이전에 이미 사돌 팔아가지고 더 이상 안 떴으면 좋긴 하겠네요. 뽑기 해봅시다. 십 뽑. 어? 오! 뭐야? <laughs> 스택 없었는데? 어?
안녕, 난 에밀리라고 해.
<laughs> 이게 뭐지?
향수를 디자인하려고 찾아온 거야? 다른 볼일로 찾아온 거라면 조용한 곳에 가서 얘기하자.
뭐지? 상시 뽑기에서 칠십 스택을 쌓았다고 여기서 팔십을 쳐주는 건 당연히 아닐 텐데 그게 어떻게 좀 영향을 줬나? 뭐지? <laughs> 뭐 여하튼 의도치 않았지만은 에밀리가 바로 나와줬네요. 그러면 오늘 뽑기 여기서 끝!